오늘 배울 중국어 한자는 幸福, 행복에 대해서 어, 배워봅시다. 행복, 행복, 행복이 뭐라고요? 幸福. 교도소에서도 행복할 때가 있습니다. 교도소 자체에서도. 어? 음. 교도소에서 무슨 행복이 있을까 하는데 그 안에서도 어, 생각해보니까 어, 幸福, 어, 교도소 안에서, 교도소 안에 있을 때도 행복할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여러 가지 행복 중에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송을 갔는데 아는 사람이 있을 때, 내 아는 어, 같은 친구가 있거나 내 직계 어, 동생이 있거나 어, 굉장히 어, 반갑더라고요. 그때 행복을 좀 느끼, 느꼈던 것 같고, 면회 갈 때도 행복감을 많이 느끼고, 음, 근데 이제 정말 이렇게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이 한 번 정도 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사람이 면회 왔을 때 어, 굉장히 큰 행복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면회 때. 어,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음식을 만들어 먹었을 때, 음식, 거기서 음식을 이 주는 음식이 아니라 어, 우리가 몰래 만들어 먹어요. 자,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도 불법입니다. 불법. 어, 만들어 먹을 수 없는 거예요. 절대로. 근데 주는 것만 그대로 먹어야 돼. 예, 주는 것을 변형시켜서, 어? 예를 들어서 김치를 빨아서 하얀 백김치를 만들어 먹었어도 원래는 안 되는 거예요. 왜? 거기서 주는 그대로 먹어야 되는데 사실 그 주는 그대로 먹고는 맛이 없어. 그래서 어떤 이제 음식도 뭐 찌개를 끓여 먹는다든지 어떤 변형을 시켜서 먹는단 말이에요. 변형을 시켜서. 근데 정말 이렇게 에, 어떤 그 음식을 만들어 먹을 때 어, 행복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안에서 푸짐하게 먹었을 때. 응? 무슨 얘기 아시죠? 푸짐하게 먹었을 때 행복을 느끼고, 음. 또 그 안에서 자매님들이 이렇게 들어올 때도 행복을 느꼈던 것 같아요. 자매님들. 어, 이제 기독교 집회나 천주교 집회나 불교 집회 때, 어, 그 자기 집회에 맞는 자매님들이 들어와요. 자매님들이. 자매님들이 들어왔을 때, 어, 그분들이 뭐 매주 들어오는 건 아니고, 매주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어, 그럴 수는 없고, 이제 한 달에 한두 번씩 이렇게 들어올 때가 있어, 자매님들이. 그러면 그때 또 굉장히 크게 행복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자매님 왜 사회 사람을 보니까, 사회 사람 본 동시에 사회 음식을 먹으니까, 어, 음식 먹어봤자, 어, 제일 좋은 거 해봤자 피자 아니면 치킨인데, 그거 먹었을 때 그 안에서 굉장히 큰, 어, 행복감을 좀 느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옷을 맞춰줬을 때, 옷, 어, 옷 있잖아요. 수용자복이라고 있는데 그 수용자복을, 어, 그냥, 그냥 원래는 입어야 돼. 근데 그거를 딱 치수로 재가지고 맞춰왔을 때, 음, 그때도 또 행복을 좀 느꼈던 것 같고, 어, 또 생각지도 않았던 분에게 영치금 이빠이 들어왔을 때, 갑자기 영치금이 이빠이 들어왔을 때 또, 어, 행복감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때도 행복을, 행복을 느끼면서 좋다, 어? 예, 이런 거를 좀 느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아, 뭐가 있냐면 추, 당연히 뭐 출소 때는 뭐 말, 말할 것도 없죠. 굉장히 설레기면서 그때도 큰 행복을 느꼈던 것 같고, 특별면회 같은 게 있어요. 특별면회 같은. 그때는 이제 가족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손도 만져볼 수 있고 껴안아 볼 수도 있고 뽀뽀도 할 수 있어서 그때도 아주 큰 행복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때도 큰 행복을 느꼈던 것 같고, 그리고 사회, 아, 사회에서는 어, 행복은 幸福라고 했어요. 幸福. 사회에 있을 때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어, 같이 있을 때 행복을 좀 느꼈, 느꼈던 것 같아요. 같이 있었을 때 좋아하는 사람들과 정말 마음 편하게 편하게 이 대화할 수 있고 어떤 타치도 안 받고 긴장도 하지 아, 않아도 되는 이런 좋은 사람들 있잖아요. 정말 이런 사람이 있을 때 행복을 좀 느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쁜 사람, 이쁜 여자들 봤을 때 행복을 느끼더라고. 지나가다 이쁜 여자 보면 또 행복을 오더라고. 행복, 기분이 좋더라고. 어? 이게 남자의 본능인지 몰라도 이쁜 여자들 보면은 기분이 좋고, 어, 이쁜 여자랑 이렇게 대화를, 대화하거나, 어, 이렇게 같이, 어? 얘기하다 보면 더 기분이 좋고, 어, 지인들에게, 지인들에게 어떤 이제 선물 같은 거 받을 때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선물 받아서 기분 나쁜 사람은 없어. 선물 받아서 기분 나쁜 사람은 없어. 뭐 생일달이라고 해가지고 명절 때라고 해가지고 뭐 이빨 갖고 오고 그러면 그때도 뭐 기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생일 때 선물 받아가지고 기분 나쁜 사람은 없는 것 같고, 어, 마찬가지로 건달들도 선물, 생일 때 에, 선물 주면 좋아합니다. 어, 다 좋아하고 다 그래요. 어, 그리고 이제 요즘, 음, 요즘은 백 퍼센트 행복하지는 않다. 에, 백 퍼센트 행복하지는 않다. 요즘. 어, 요즘에 뭐 정신이 좀 없는데, 에, 하지만 내가 뭔가를 이렇게 지금 뭘 만들고 있걸랑요? 여러 번 만들 때 내가 뭔가를 이루고 이렇게 했을 때 그에 오는 성취감들이 있더라고. 그때 좀 굉장히 큰 행복감을 느낍니다. 카타르시스라고 그러나 되나? 그런 거를 뭐라고 그래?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좀 행복을 좀 느껴요. 내가 지금 원하는 걸 뭘 만들고 있는데 그게 내 생각대로 이루어졌을 때 행복을 좀 느끼고, 안 그러면 짜증이 이빠이입니다. 에, 짜증이 이빠이인데, 어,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그런 과정 속에서 또 행복을 느낍니다. 이제 저에 대한 걸 많이 얘기했지만 조폭들은 이제 제가 옛날에 이제 차를 선물 받았어, 어렸을 때요. <laughs> 차 선물 받을 때 어우 진짜, 진짜 기분 째지더라고요. 형님한테 에, 차를 받았는데 내가 바로 하루 만에 욕 개같이 먹고 차 다시 돌려드렸습니다. 하루 만에 선물 받아도 야 차 잘 끌고 다니라 근데 논두렁에다 빠쳐버렸어요. 논두렁에다가 그 다음날 어, 이런 욕 개같이 먹고 어, 차 갖고 와. 어. <laughs> 근데 그때 차 받았을 때, 어, 어, 저 굉장히 행복했어요. 굉장히 진짜 행복했습니다. 예. 조폭 때. 근데 조폭들은 행복의 기준이 조금 다르는 것 같아요. 남보다 많이 가져야 돼. 어, 남보다 많이 가져야 돼. 같은 또래나 같은 뭐 경쟁 이렇게 있으면 하여튼 남보다 많이 가져야 돼. 조폭들은 남보다 많이 가져고 남보다 잘나야 돼. 그때 행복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어, 저도 그랬고 내 주위 사람들 보면은, 어, 다 그랬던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어, 그랬던 것 같고, 남의 행, 남의 불행이 곧 나의 행복이야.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어. 남의 불행을 보고 행복을 느껴. 변태지, 변태. 예, 변태예요. 나만 그런가? 아니에요. 전국에 있는 조폭들 다 거의 맞는 얘기를 할 겁니다. 맞는 얘기를 할 거예요. 남의 불행을, 특히 나의 원수, 나의 적대자, 어? 내가 싫어하는 새끼, 어? 꼴보기 싫은 새끼, 그런 새끼가 뭐가 잘못돼서 빵 가거나 그 새끼가 뭐 잘못돼가지고 무슨 좆된 일이 생겼어. 아주 행복감을 느낍니다. 아주 그냥 엔돌핀이 넘쳐나. 형님, 그 새끼 또 빵 갔답니다. 지하자 나옵니다. 지하자. 또 갔어? 야, 모르 갔어. 마약인데요. 잘 갔어, 잘 갔어. 그 십세요. 형님, 요번에 그 새끼 칼 받았답니다. 쌤통이다, 쌤통이다. 이 말 나옵니다. 어, 그때 어, 조폭들은 어, 행복감을 느껴요. <laughs> 행복감을 느껴요. 거짓말 같죠? 진짜요. 남의 불행을 보고 행복감을 느낍니다. 저도 그랬어요. 어, 그 새끼 또 빵 갔대? 잘 됐다. 아, 그 쌤통이다. 어? 그리고 조금 뭐 죄송한 얘기지만 그, 집, 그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겼어. 그것도 행복을 느끼는 거야. 저 새끼는 안 돼야 돼. 아우, 이런 씨, 잘 됐다. 야, 쌤통이야. 이런 걸 느껴요. 행복감을 느껴요. 이거 참 이게 어떻게 보면 변태인데, 어, 건달들은 보편적으로 근데서 행복감을 느낍니다. 진짜로. 어? 그리고 룸사롱 갔을 때 여자들이 오빠 오빠 여기에 또 행복감을 느껴요. 나만 그러는가? 아니에요. 전국에 있는 조폭도 다 그래요. 가가지고 어우, 이 오빠가 야, 또 말로만 듣던 오빠예요 하면서 막 해주잖아요. 그냥 거기서 엔돌핀 존나게 나오는 거야. 그냥 야야야야 돈 여기 있어. 그냥 지가 갖고 막 써봐. 막 나옵니다. 진짜로. 어, 왜냐면 남이 나를 이렇게 쫙 해줬을 때 건달들은 여러분들보다 더 많은 행복감을 느껴요. 더 어깨가 이빠이 되고, 어? 어, 싹 가지고 특히 그 룸사롱에서 언니들이 오빠 오빠에 거기에 무너집니다. 그냥 님이 동생들한테는 밥 한 끼 안 사는데 거기 가서는 지갑 다 꺼내는 거야. 그냥 몇백만 원 그냥 야 써 그냥 야, 야 오빠가 보여줄게. 오빠 오빠 한마디에 어, 죽어요. 어. 건달들은 거기서 또 행복감을 느끼고, 그리고 건달들은 낯선 곳을 갔는데 낯선 곳을 갔는데 어 혹시 훈형님 아니세요? 어, 혹시 누구 형님 아니세요? 했을 때 거기서 어깨 또 이빠이 주고 행복감을 느낍니다. 어우, 야, 그래 그래 야, 야, 아, 야, 뭐 필요한 거 없어? 그래서 모양새는 죽어요. 어, 근데 보편적으로 건달들은 근데서 행복감을 느껴요. 어, 저만 아니에요. 전국에도 건달들한테 물어보세요. 어, 아마 맞다, 어, 맞다를 얘기할 겁니다. 어, 보편적으로 제가 이 얘기는 맞는 얘기예요. 저만 그런다 그러면 저건 도라이인데 아니고, 어딜 갔는데 남을 좀 자기를 알아주잖아요. 오케이, 이빠이 들어, 뽕 이빠이 들어갑니다. 어, 그게 건달들의 그 행복의 기준인 것 같아. 하지만 행복의 기준은 제가 정답은 내릴 수는 없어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다 다를 수 있지만 그런 거에서 행복감을 느끼고, 그리고 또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의 사람, 정말 나의, 내 사람들, 내 동생들, 나의 형님이랑 있을 때 내 친구, 정말 내 친구, 정말 내 동생, 정말 내 형님, 내 나인이라는 게 있어, 나인. 그럴 때 또 행복감을 좀 느껴요. 왜냐면 같이 조직 안에서도 어, 나인, 나인이 있걸라. 조직 안에서도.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나인이 있어요. 그러면 같이 있어도 형 동생하고 어, 예 하고도 마음은 딴 데가 있는 거야. 그러면 약간 불행하걸라. 불행해요. 근데 정말 내 새끼들이 있어, 내 새끼들이. 그럼 새끼들이랑 있으면 속에 있는 말 다 털어놓는단 말이야. 정말 내 형님이 있어요. 그분한테 내 마음 다 털어놔줄 때 그냥 편하게. 예, 그때 또 행복감을 느껴요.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리고 어, 뭐 어떻게 보면 일반 사람들과 건달들과 뭐 크게 다를 바는 없을 거예요. 근데 또한 아주 작은 거에서도 행복을 느낍니다. 예, 그냥 어, 빵에서 그냥 그 노을 지는 모습을 보고도 행복을 느껴요. 아, 날아가는 새, 새를 보면서도 어, 행복을 느끼고, 어, 어떤 슬픔도 느끼고, 어, 건달도 똑같은 감정의 동물이에요. 감정의 동물인데 우리 오늘 배우는 幸福 아셨죠? 여러분들 질문사항 좀 받아보겠습니다. 질문, 조폭들 전쟁에서 이겼을 때 행복감을 느끼나요? 전쟁에서 이겼어. 행복감을 느낍니다. 어, 상대가 어, 뒤지고 말건 일단 이기고 봐야 돼. 어, 그리고 나서 나중에 걱정을 해. 일단은 조폭은 싸우면 무조건 어, 이기고 봐야 되는데 걱정을 하지. 야, 깨, 좆됐어 이렇게 생각도 해요. 근데 상대가 깨질 정도는 아니고 그냥 깨질 정도는 깨졌다는 얘기는 죽었다는 얘기예요. 어, 깨졌다는 얘기는 죽었다는 얘기인데 깨질 정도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하면 그냥 거기서 행복감을 느껴요. 전쟁에서 이기면 행복감을 느낍니다. 동생들이 싸웠는데 어, 내 동생이 깨지면 조, 짜증 존나 해나요. 짜증 존나 해나. 근데 내 동생들이 싸워 다 동네 지방 애들이랑 싸워서 이겼어. 그러면 기분 좋습니다. 아, 그래서 행복감을 느끼죠. 기분 좋아. 아. 빵 갖고는 둘째치고, 빵 갖고는 둘째치고 일단 이겼으면 기분이 좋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존나 깨졌다 그러면 아우 이 씨발 족밥, 아우 족밥 새끼들, 어? 뭐야 이 새끼들이야. 애들 운동 좀 시켜, 운동 좀 시켜 하면서 일 년 밑에 닥달한다고. 야, 애들 운동도 안 시키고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응? 닥달해요. 근데 만약에 애들이 이겼어 그러면 어, 야, 애들 어? 애들 뭐 다친 데는 없고, 야, 뭐 어떻게 좀 애들 좀 나중에 좀 어? 연락해가지고 따라 불러, 어? 좀 잘 있으라 하고, 어? 음, 딱 또 형들이 따가지고 용돈 한번 싹 주던지 잘 도망다녀라 싹 도망다니고 밥 한 끼 싹 먹이고, 어? 용돈, 용돈 좀 딱 주고 그러죠. 어. 형들은 그래요. 어, 저도 마찬가지고. 응? 어, 증폭 저, 무서운 형님들 가면 겉으로 슬, 어, 슬픈 척하지만 솔직히 행복감 느끼나요? 족밥 형님이 빵 같다. 어? 어, 좋아해요. 좋아해요. 좋아합니다. 어, 아씨, 잘 갔네. 잘 갔네 해요. 어. 한마디로 이제 무서운 형, 무서운 형이 갔어. 근데 그냥 무섭기만 해. 좋아하는 것보다는 아우 좀 그렇지. 근데 족밥 형들이 빵 가면은 좋아합니다. 예, 좋아해요. 족밥, 아우 씨.
야, 갔대. 갔어? 야우, 님 잘 갔어요, 갔어. 아우, 씨발. 이렇게 나와요. 어, 진짜 좋아합니다. 어, 무슨 얘기인지 알죠? 어, 위에 선배가, 원래 그런 마음을 먹으면 안 되는데, 위에 선배가 한마디로 족같아. 아, 저 씨발, 빵 안 가나, 빵. 속으로 바라고 있어, 항상. 아, 씨발, 빵 안 가나, 빵 안 가나? 어, 빵 가면 좋아해요. 어, 저꼴이잖아, 저꼴. <laughs> 저 빵 가니까 좋아하는 놈 존나 많았잖아. 나는 이게 동생들한테 미운, 미운, 미운 형은 아니었는데, 어? 어쩌다가 동생들한테 이게 미운 형이 돼버렸는지, 어, 좋아합니다, 진짜로. 어. 족밥들 형들 빵 가면은 좋아해요. 어. 근데 보편적으로 이제 내가 존경하는 형님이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빵 가면 슬프지. 어, 마음 아파요. 아, 씨발. 형님 가면 안 되는데 마음 아파요. 어, 마음 아프는데 족밥들 가면 좋아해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에, 슬퍼하는 동생들도 있었고, 어, 좋아하는 북치고 장구치는 새끼들도 있었고, 어, 그래요. 질문. 조폭으로 한탕 제대로 해서 큰 돈을 손에 어, 쥐었는데 그게 불법이고 나쁜 짓인데 행복감을 느끼나요? 아니면 어느 정도 죄책감을 느끼나요? 보편적으로 죄책감이 없습니다. 조폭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은 일단은 큰 거 한탕 했어. 그러면 거기서 행복감을 느껴요. 거기서 행복감을 느낍니다. 아우, 야, 제대로 했어. 어떤 죄책감이나 이런 것은 나중 문제야. 어, 나중 문제예요. 그런 거를 내가 빵에서 봐왔고 사회에서도 봐왔을 때 죄책감 느끼면 그걸 안 하지. 예, 죄책감 느끼면 안 하지. 예, 그 큰 탕을 안 하지. 근데 죄책감은 일단은 없어요. 없다고 보는 게 거의 맞을 거예요. 없고 일단 한탕 한 거에 거기서 행복감을 느낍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알죠? 카타르시스 이빠이 느끼고 거기서 행복감을, 야, 최고야. 우리 이제 부자 된 거야. 이러지. 어, 어떤 죄책감, 죄책감은 저 개나주라고 그래요. 개나주라. 무슨 얘기인지 알죠? 어. 자, 또 질문 있나요? 족같은 형님이라도 같은 조직원인데 조직도 사실 의리는 솔직히 좀 없, 없어요. 근데 안전이 없다고는 볼 수는 없어. 안전이 없다고 볼 수 없는데 이건 내가 보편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보편적으로. 이건 내 말이 맞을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선배, 진짜 존경하는 선배가 빵 가면 마음은 아파. 근데 족밥들이 있걸라. 족밥들 진짜. 족밥들이 있어. 어, 그런 사람들은 어, 빵 가면은 굉장히 좋아하죠. 자, 친구 이를 얘기하겠습니다. 친구 이. 친구 이를 보면은 그 오희성이 그 있잖아요. 이제 출소하잖아. 출소했는데 이인자가 지금 껍껍하잖아. 이인자가 솔직히 껍껍하고 있잖아, 지금요. 어? 껍껍해가지고 머리에 긁잖아요. 아, 이거 씨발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근데 다시 빵을 간다 그러면 이인자 쪽에 있는 나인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 다시 빵 간다면. 와, 다시 야, 나가, 나오자마자 씨발 그러면 버티지 뭐 또 갔대. 그냥 날라날라 잔치하겠죠. 그죠? 어? 근데 나와 있는 사람 껍껍하걸라. 어, 껍껍하걸라. 그리고 만약에 지금 그 당시에 이 친구 투가 뭐 전쟁이 일어났는데 유성이 딱 왔는데 이인자가 이 새끼가 보니까 싸가지 존나가 없어. 껍껍한 거야. 저 씨발놈 그냥 알아서 빵 좀 가거나 없어 뒤졌으면 좋겠는데. 어? 왜? 자기 손을 피 묻히기 싫걸라 사실은. 어? 근데 이인자가 눈에 거실리겠어 안 거실리겠어요? 거실리걸라.
어? 존나 거실르는 거야. 친구 투를 보면 딱 나와. 딱 보면 거실러가지고 저거 어 씨발 어떻게 그냥 교통사고 가서 뒤지던지 아니면 저 빵을 가던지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만약에 어떻게 하다가 마약 손대서 빵 갔어. 그러면 왔단 거야. 왔단 거야. 피 안 묻히고 갔으니까 얼마나 좋겠어. 어? 같은 조직인데 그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이제 거기서 이제 행복감을 느끼는 거지. <laughs> 아, 잘 갔다 이 새끼야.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악당도 아니고 어떤 조직에서 큰 역할을 하지 않아. 예를 들어서 내가 있어서 그 사람이 불편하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면 마음 아프지. 같은 형제, 형제끼리 있, 있으니까 마음 아프죠. 아, 씨, 왜, 또 왜 갔을까? 그놈은 또 왜 갔을까 하면서 마음 아프죠. 아, 근데 내가 적대시하는 사람들, 적대시하는 사람들이 빵 가면 그냥 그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꿍꿍꿍꿍 따다 꿍꿍 따 꿍꿍 따다 꿍꿍 따. 풍악 울려요. 풍악 울려. 이 새끼 룸사가 술 처먹는다고. 우리도 마찬가지야. 야 갔어. 야 우리 야 내가 술 때 가자 하면서 룸사가 술 먹는다고. 야 그거 씨발 잘 갔지. 뒷담화 존나 까면서. 동생들은 그런 상관이 없지. 근데 동생이 존나게 싸가지 없어. 그러면 동생도 마찬가지야. 씨발놈 저거 뒤졌으면 좋겠네 저거. 근데 알아서 가면은 풍악을 울려요. 네 개가 틀리다 그러면 나와보라고 그러세요. 예. 우리는 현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박훈이는 과장과 목적이 더러우니 동고동락한다고 친할 리 에, 없지. 그렇지, 그렇지. 이건 잘 얘기 듣고 가야 돼. 나랑 아무 적대감이 없고 진짜 그런 건 마음 아파해. 내가 좋아하는 존경하는 형님이야. 빵가 마음 아프지. 근데 나랑 적대감이 좀 있어. 나랑 안 좋아. 빵 가길 바란다고. 특히 선배야. 빵 가길 바래. 그냥 빨리 아우 갔으면 좋겠어. 아우 꼴 보기도 싫어. 어? 어. 이게 조직사의 현 주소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 어, 씨엠프 어, 조폭에 대한 행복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때까지. 어, 오늘은.